여러분, 잠잘 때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로 건강을 챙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다리 밑에 팔 센티미터 높이를 추가하는 방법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알아봅니다. 우선 집에 있는 두꺼운 책이나 베개 혹은 수건을 준비하세요. 이것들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침대나 바닥에 누워 다리 밑에 준비한 물건을 둡니다. 이때 무릎 아래가 아니라 종아리부터 발목까지가 팔 센티미터 정도 높아지게 해주세요. 만약 높이가 정확하지 않더라도 손쉽게 맞출 수 있으니 부담 갖지 마세요. 편안하게 다리를 올린 채로 잠을 청하면 됩니다. 다리를 높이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다리 붓기와 피로가 줄어듭니다. 또한 장기적으로 심장 부담도 덜어주어 건강에 큰 도움이 되죠. 이 습관은 특히 오랜 시간 서 있거나 앉아있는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. 잠자는 동안 건강을 챙길 수 있으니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겠죠. 오늘부터 다리 팔 센티미터 올리기 바로 실천해보세요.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들어 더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. 하루 한 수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